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목주름, 혹시 뜨거운 물로 씻고 계신가요? 목 피부는 얼굴 피부의 삼분의 이 정도로 얇고 피지선이 적어 쉽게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. 게다가 피부를 잡아주는 근육도 거의 없어 주름이 잘 처지죠. 목주름을 예방하는 첫 번째 습관, 바로 물 온도입니다. 목을 씻을 때는 피부 건조를 악화시키는 뜨거운 물 대신 꼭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주세요. 씻을 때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마사지하며 씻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자외선 차단제를 목에도 꼼꼼히 발라주세요. 자외선은 피부 탄력 섬유를 파괴하는 주범입니다. 세 번째, 세안 후에는 얼굴처럼 목에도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세요. 이때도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발라주는 것 잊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틈틈이 목을 좌우, 앞뒤로 움직이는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풀어주면 주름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. 오늘부터 이 간단한 습관으로 매끈하고 젊어 보이는 목을 만들어 보세요.